오늘은 닌자들이 각성했던 순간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즌1에서 잠재력의 개방입니다. 내면의 두려움을 극복하게 됨으로써 각자의 원소의 힘을 찾는 모습이었습니다. 잔은 자신이 닌드로이드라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지만 위험에 빠져있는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자신이 닌드로이드라는 사실을 받아들여 잠재력을 개방하게 되었습니다. 제이는 니아의 진심을 확인한 이후 마음의 짐이 사라져 잠재력을 개방했죠. 콜은 아버지와의 갈등을 해결함으로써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카이는 기존의 자존심을 버리고 자신이 그린 닌자의 길을 포기함으로써 잠재력을 개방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시즌2 골드 닌자고에서의 그린 닌자의 각성입니다. 그린 닌자였던 로이드가 최종적인 형태였던 골드 닌자로 각성하게 되었죠. 다음은 시즌3 리부티드에서의 잔의 자폭입니다. 잔은 스스로를 희생하기로 마음을 먹고 오버로드를 물리치기 위하여 자폭을 선택하여 기존을 훨씬 뛰어넘는 파워를 얻게 되었죠. 다음은 시즌5 고스트 닌자고에서의 니아의 각성입니다. 니아는 물의 원소의 힘을 찾은 후 잠재력을 개방하여 파멸의 지배자를 포함한 다양한 군대들을 막게 되었죠. 다음은 시즌8에서의 가마돈의 각성입니다. 물론 가마돈이 닌자라고 보기는 애매하지만 그래도 닌자로서 활동한 적도 있기 때문에 포함을 하였습니다. 가마돈은 싸우면 싸울수록 강력해지는 특징을 따 전투에 전투를 거듭하여 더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다음은 시즌9에서의 로이드의 각성입니다. 기존의 가마돈과의 전투 이후 능력이 사라지게 된 로이드가 다시 능력을 되찾게 됨으로써 끝내 최종 각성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시즌 11에서의 금지된 스핀짓주 두루마리입니다. 카이와 니아를 제외한 모든 닌자들이 금지된 스핀짓주를 이용하여 기존에 훨씬 뛰어넘는 파워를 얻게 되었죠. 다음은 시즌 11에서 잠깐 나왔던 닌자들의 각성입니다. 첫 번째 타자는 니아였는데요. 내부 영역으로 넘어온 이후 환경 때문에 물의 힘을 제대로 컨트롤할 수 없었지만 끝내 자신의 물의 힘을 각성하여 얼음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두 번째 타자는 카이였습니다. 카이는 아스피라한테 능력을 빼앗긴 이후 능력을 제대로 다룰 수 없었는데요. 하지만 위험에 처한 닌자들을 구하기 위하여 한 단계 더 각성하여 기존을 뛰어넘는 파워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시즌 13에서의 콜의 각성입니다. 부모님의 해상 이후 스핀짓주 버스터를 이용하여 스컬 소서러를 포함한 그의 군대들을 저지시켰습니다. 마지막은 니아의 각성입니다. 가장 최근 시즌이었던 미지의 바다에서 나왔는데요. 끝내 자신을 희생하여 바다와 한몸이 되어 원지라를 포함한 그의 군대들을 저지시켰습니다.